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존에 했던 발야구 게임을 아주 간편하게 멀리 던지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바꿔서 손야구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웃. 던져봐.
오늘은 아이스크림 교과서에 있는 이 동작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공을 던지기 하면서 워밍업 하는 활동부터 할 겁니다. 멀리 정확히 던지기 위해서 이론적인 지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학생들이 아직 공을 어떻게 실제로 던져야 하는지에 대한 이 감을 잡는 것은 실제로 수행을 해보면서 얻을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교실에서 자신의 짝과 공을 다양한 방법으로 던지고 받아보는 활동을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해보는 과정을 첫 번째 활동으로 정했습니다.
원바운드로 해서 줘. 원바운드로 해서 줘봐.
이렇게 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공을 높게도 던지고 낮게도 던지고 바운드로도 주고 원바운드로도 주고 굴려서도 주는 다양한 방식으로 공과 친해지는 과정을 경험해 보는 게 일단 이 활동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무릎을 구부려야 돼. 허리만 구부리면 가랭이 사이로 공이 빨려 나갈 거야.
공이 아무래도 학생들에게 가장 친숙한
그렇지.
체육 자료니까요. 자, 그러면 교과서에 있는 던지고 돌아와 게임과 비슷한 손야구 게임을 해볼 겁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있는 발야구 관련 영상에 보면 정말 기초, 기본적인 발야구에 대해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 부분을 활용해서 진행하면 됩니다.
그렇지. 거기까지.
새로 발야구 규칙을 처음부터 알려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기존에 알고 있는 발야구 규칙을 최대한 활용해서 기존에는 공을 발로 찼다면 이번에는 손으로 던져서 뛰는 게 목표고, 아웃은 베이스에 세워둔 볼링핀을 주자보다 더 먼저 아웃시키면 되겠습니다.